사진에서나 볼 수 있는.
팔영산 일봉 유영봉에서 시작하여 탑재를 거쳐서 팔영 자동차 야영장으로 하산할 계획입니다.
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물소리가 좀 들리네. 아, 등산로길 너무 예쁘게 해놨어.
등산로 입구에서 삼십 분 정도 올라오면 흔들바위가 있습니다.
어, 흔들바위야.
흔들려?
힘센 사람이 흔들면 흔들린대. 내가 아무리 힘이 세지만 이게 흔들리겠어? 꼼짝도 안 해, 이건. 이게 진짜 흔들리나? 궁금해. 어떤 길인지.
흔들바위에서 유영봉까지 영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. 흔들바위에서 이백 미터를 올라오면 유영봉 능선으로까지 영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.
전망이 트이는구나. 이제 조금씩 조금씩.
유영봉 사거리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유영봉은 좌측으로 백 미터 더 올라가야 됩니다.
너무도 멋진데. 아, 아,
와,
와, Oh my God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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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완전 연두 연두야. 확실히 초록보다, 초록보다 예쁘지? 아, 너무 예쁘다. 연두 연두 연두. 와, 진짜. 일봉 유영봉입니다. 아, 오, 와, 이제 그림에서만 볼 수 있는 그 작품 아니야? 와, 여기 진짜 멋지다. 여기 진짜, 와, 진짜 여기는 그림이다.
산 위에서 보는 운무다, 운무.
그림, 그림, 그림이다.
운이다.
와, 사진에서만 볼 수 있는 실물을 지금 보고 있다, 지금. 아주 눈호강 확실히 하고. 아, 이쪽도 좋고 이쪽도 좋고 멋진 장면이 다 펼쳐지네. 와, 여기, 여기가 이게 대박이다 진짜. 그치? 아, 우리가 그렇게 일찍 온 것도 아닌데 아직도 날 위해서 남아준 거야? 아, 와, 아, 아,
급경사 철계단입니다. 예전엔 이 줄을 잡고 올라왔을 거 아니야.
아찔아찔. 와,
성주봉 올라가는 길입니다.
길이 험해. 아, 아이고야.
난간 잘 잡고 가.
길이 험해. 아, 와, 아,
이봉 성주봉 오백삼십팔 미터.
이 번. 아, 아, 후들거리노 벌써.
좌측 끝으로 깃대봉이 보입니다.
길이 갈수록 험해지노. 아,
와, 여기 풍경도 예술 예술.
아, 우와, 아, 으, 으, 아, 대박이다. 이 광경을 다시 가서 옆에 가서 보고 싶다. 똑바로 보고 싶다. 저기 빨리 가보자. 사람 온다. 네. 안 없어지고 있다 아직도. 와,
삼봉
생황봉 도착입니다.
생황봉
와, 근데 저기 선녀봉은 어떻게 가는 거야? 깃대봉이 바로 코앞에 보인다. 정상이 깃대봉이다. 와, 여기 길 봐라.
팔영산 자연휴양림이 보입니다.
아, 그러네.
거대한 두리봉이 보입니다. 이야, 저기로 올라가야 됩니다.
깃대봉까지는 길이 순탄해 보이긴 보인다.
음, 팔봉 지나면
아찔한데 길이. 아, 사봉. 뒤쪽에 운무 남아있는 거 봐.
봉은 바로 앞이네.
다 가깝다 그래도. 아, 좀 찍어줘라.
오로봉, 오봉, 아, 육봉, 두리봉. 야, 예술입니다, 예술. 진짜. 야, 거대하네.
와, 죽여줘, 죽여. 와, 와, 말이 안 나온다. 이 정도면 진짜 설악산 축소판 되는 것 같지 않아? 내가 보기엔 진짜 설악산 뺨 치는 것 같은데.
그러게. 뺨칠 정도는 아니지만.
와, 까칠한 육봉 두류봉이네. 와, 아주 비현실적인 모습이다. 완전 설악의 축소판이야. 우화를 한 열 번 한 것 같아. 아, 육봉 두류봉입니다. 아, 육봉 두류봉 도착. 어, 아이고, 아이고. 길이 엄청 무섭다.
그때는 팔영산 올 때 이 느낌이 아니었는데, 아, 오늘 같은 이런 느낌은 못 받았는데. 진짜 사람은 아는 만큼 보이는 게 맞나 봐. 이게 단데? 와, 어머 무서워. 왜 무서운 느낌이 나나? 아, 여기 뭐가 있나? 차가운 바람이 나.
어, 동, 동굴같이.
시원해. 어, 시원해. 하.
두리봉이 제일 멋있지.
어, 이거는 진짜 왠지 통천문 분위기가 난다. 지리산보다 더 통천문 같은데? 오, 오. 놨고 완전 통천문 딱이다. 어, 봉우리 중에 가장 예쁜데?
칠성봉.
칠성봉. 칠봉입니다. 칠성봉. 칠봉. 제일 반들반들 예뻐. 적취봉이 저렇게 멀리 있노. 아, 아. 팔봉 갔다 가서 날 거지? 아, 우리가 그때도 여, 여기 왔, 여름에 왔.
저기 사람 있다.
간다.
팔봉, 적취봉.
아, 아, 비싸게 나와. 아, 저기 보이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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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상이 코앞이다. 아, 아,
팔봉 적취봉이 보입니다. 좌측으로 팔영산 최고봉 깃대봉이 보입니다.
이 바위 너무 신비롭지 않아? 촛대바위도 아는 것이 우뚝 솟아올랐어. 아, 너무 멋져. 이렇게 산과 바다를 다 볼 수 있다니 대박이다.
그러니까
뭐야, 팔봉, 적취봉 도착. 아, 개미다. 와, 아이고야. 팔봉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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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깃대봉이 바로 앞에 보입니다. 적취봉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. 팔영산 정상을 가려면 좌측 깃대봉으로 오백 미터를 가야 됩니다. 저희는 탑재로 해서 바로 하산할 예정입니다.
가자. 꼭. 각기 또 다른 매력.
아, 위치에 따라서, 위치에 따라서 다른 느낌.
곳곳마다 다 다르다. 계속 멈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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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춤.
음,
가야 돼, 가야 돼. 가야 합니다, 우리는. 어쩜 이렇게 길이 예뻐. 이거 지금 산 맞아? <laughs> 이건 그냥 산책로야, 산책로. 너무 예쁘게 해놨어, 길.
그런 느낌이고. 편백이 여기 이런 산중턱에 이렇게 많나? 음. 와. 편백 너무 좋은데. 피톤치드가 나오는 거 맞아? 어?
응, 응.
나오고 있어?
아침에, 아침 시간대 제일 많다.
이건 산이 아니고 공원이다, 공원. 공원 수준 아니야? 와, 너무 예쁘다.
주차장까지 얼마 남았습니까?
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탑재는 다 왔습니다. 영 점 일 킬로미터. 여기 길도 너무 예쁘다.
네.
어?
물이 시원할 것 같아.
어디 공원에 산책 온 느낌이야 지금.
이제 도착했습니다.
일로 내려가는 거 아니, 아, 여기 있네. 오, 시원해. 오. 와, 새소리 너무 좋다.